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알파벳 모음 E를 공부하기로 했죠. 그 전에 지난 시간 공부했던 단모음 U 복습부터 해봐요. 단모음 U는 어떻게 발음했나요?
아, 아,
라고 했었죠. 그럼 단모음 U 복습 시작해봐요.
G, A, M,
Gum, gum, gum.
K, A, P,
Cup, cup, cup.
B, A, S,
Bus, bus, bus.
S, A, N,
Sun, sun, sun.
P, A, T,
Hut, hut, hut.
M, A, G,
Mug, mug, mug.
F, A, N,
Fun, fun, fun.
T, A, B,
Tub, tub, tub.
B, A, D,
Bud, bud, bud.
어때요? 다 맞췄나요? 하나나 두 개쯤 틀릴 수 있을 거예요. 틀린 단어는 다시 복습해 보세요. 그럼 알파벳 단모음 E를 공부해 봐요. 먼저 알파벳 대문자 E부터 같이 써봐요. 하나, 둘, 셋, 넷. 이번에는 알파벳 소문자 E를 같이 써봐요. 하나, 둘. 알파벳 E는 어떻게 발음할까요? 따라해 보세요.
E, E,
단모음 A와 발음이 거의 똑같이 들리죠? 하지만 조금 다릅니다. 지금 발음의 다른 점을 다 이해하기는 어렵지만 어떻게 다른지 비교해 볼게요. 단모음 A는 혀의 뒷부분이 올라갔죠. 단모음 E는 혀의 중간 부분이 올라가요. 그리고 혀 끝이 아랫 이 뒷부분에 살짝 닿아요. 그리고 입을 조금 덜 벌려서 발음하면 됩니다. 어렵지만 다시 발음해 볼까요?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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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단모음 A, 단모음 E 발음 구분이 힘들죠. 두 발음이 다르다는 것만 우선 알아도 됩니다. 그럼 단모음 E 단어 같이 공부해 볼까요? 따라해 보세요.
B, E, D,
Bed, bed.
N, E, T,
Net, net.
H E N
Hen, hen.
J E T
Jet, jet.
R E D
Red, red.
T E N
Ten, ten.
L E G
Leg, leg.
V E T
Vet, vet.
W E B.
Web, web.
단모음 이도 이전에 배웠던 단어들이 있어서 어렵진 않았죠? 오늘 배운 단어 발음, 단어 알파벳, 단어 뜻 다음 시간까지 공부해보세요. 자료가 필요하면 다운받아서 공부해보세요. 다음 시간에는 지금까지 공부한 단모음 모두를 공부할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Goodbye.